나 방금 뭐 했냐?
아니, 너무 잘해줬는데?
나도 모르는
원래 잘했는데? 와 씨.
머리. 받는다. 아이고, 알았어. 갔어. 가줘. 내려.
나이스, 민국이 나이스.
영진.
아, 네.
집중.
강호야, 키퍼 조끼 하나 입으라고 하네.
볼 봐, 볼 봐.
아. 살살. 혹시 동주팀 키퍼 조끼 없어요? 동주팀 키퍼 조끼 없어요? 지금 조끼 헷갈려서 그래. 이쪽 파랑이라 블루라.
안에 뭐예요? 안에?
안에.
뒤집어 입어,
뒤집어 입어요 차라리. 네, 잠시만요, 잠시만.
벗으면 추울 텐데.
저거 괜찮나?
이거 똑같은 검은색인데. <laughs> 오케이, 시작.
아야, 아깝다.
아, 잘못했어.
가지러 가는 것 같아.
<laughs> 코너. 아, 나간 줄 알았어. 쏘리. 어?
얘 우리 팀인 거야.
아.
뒤에 경호 조지야. 뒤에.
와,
주현아 good이다. 주현아 good이다. 왔다 왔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야, 빨리 뛰어!
와. 킵 괜찮아요? 킵 괜찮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요?
그냥 백차지 말고 그냥 파이팅.
이것만 막자 이것만. 이것만 막자.
킵 다칠 것 같은데 저러다.
뒤에 뒤에 뒤에.
한 명 있잖아.
나이스.
사이드로. 형, 사이드로. 아, 또 바로 하려는다 진짜. 아이씨.
힘들어.
경호야 뭐해?
드리플.
경호야, 경호야. 미안해, 미안해. 형 뒤에 있어요. 하자.
사이드 이거, 사이드 이거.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에. 올려 올려. 나이스. 붕. 둘 셋. 사이드. 사이드. 뒤에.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민구이 거, 민구이 거. 정현이 형. 주고 들어가 들어가.
야, 씨, 잘 준다. 잘 주는데 못 봐. <laughs> 진짜 개화났네. 와.
Good. 가운데로 가운데로 완전 가운데로. 가운데 와줘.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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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받아줘. 형, 형, 형.
받아줘야 돼. 누구 받아줘야 돼.
수비하나 컨트롤.
한솔이 많이 좋아졌다.
형, 에이. 왼쪽.
해, 용현 있어요. 오케이. 돌아, 돌아. 전환해. 슈팅, 슈팅. 슈팅. Nice, nice, nice. 야, 나이스, 조심.
오케이, 아무도 없다. 간다. 뒤에 온다, 뒤에 있다. 가운데, 가운데야, 가운데.
하나 있다. 온다.
움직여줘, 움직여줘. 움직여줘.
Go! Nice, nice.
Nice, 생각, 나이스, 잘했어.
종우 형도 이용해, 종우 형도.
종우야, 콜 좀 더 해주세요. 반대로, 반대로.
넘어, 넘어, 넘어. 헤디, 헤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하.
가운데.
지금 자리야, 지금 자리.
가운데 와줘. 나이스 킥. 헤딩하자.
아, 형 미안. 뒤에 간다.
와.
괜찮아.
지민! 와.
Nice, nice.
대박인데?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너무 잘했다.
Nice, nice.
손 시려.
아, 손 시려.
장갑 어디 갔어?
장갑 어디 갔어?
아.
중앙, 중앙.
아니야, 수비 앞에 서야 돼, 앞에 서야 돼, 수비 앞에 서야 돼. 뚫어야 돼. 가운데로 붙여, 가운데로. 지금 떨어져 있으면.
에. 못 봤어, 못 봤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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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가운데로, 가운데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한 소리 많이 늘었네 진짜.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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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디에 맞은 거야? 명치? 잠깐 잠깐.
안 들어가네 또.
괜찮아요?
사람한테 맞은 거야?
아니야, 공에 맞았어.
공에. 명치 맞았나봐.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가까이 서 있었어.
네.
본인 숨쉬기 편하게 놔둬야 되겠네.
내비둬, 내비둬.
본인이 편한 자세 취해야 돼. 괜찮아? 응. 오케이. 키퍼볼 할게, 키퍼볼.
네.
죄송합니다. 맞아, 민석이 형이 그냥 잘 빈대 넣었으면 됐는데 이거.
얘 급했어. 예전 같지 않아.
고질병이.
천천히 일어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요. 그 얼굴 아직도 빨간데? 좀 잠깐 잠깐 숨 좀 쉬자. 숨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바꿔야 돼?
교체하자.
한 명만 교체해주세요.
교체! 키퍼 교체 좀 해줘요. 지금 얼굴 너무 빨개. 이거 지금 어지러운 것 같아.
천천히 일어나, 천천히.
아니, 안 일어나도 돼. 사람 올 때까지 그냥 앉아있어, 여기 옆에. 키퍼 한 명만.
큰일 났다, 우리 어떡하냐.
아니, 아니. 괜찮아요? 물 좀 갖고 와줘, 물 좀. 한 명. 너 말고, 너 말고. 물! 쉬는 사람 물 좀! 물 좀 줘요. 얼굴이 아직도 빨개. 얼굴이 빨갛다고 좀 어지러운 것 같아.
목 맞았어요, 그리고.
뭐, 명치 아니야?
이렇게 울 때 맞았어.
목을 맞았다고? 아, 명치가 아니라? 저거 지금, 아니, 왜냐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좋아 우리.
한번 더, 한 번 더.
한소리 좋다. 다리 괜찮아.
형, 형. 뒤에 있다. 한 개 들어와. 없어, 해봐, 해봐.
와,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좀만 캄 다운. 빨라, 좀만 빨라.
하나 간다. 야이씨. 야, 나 너 손으로 한 줄 알았다.
소리 죽어.
손으로 한 줄 알았어.
나이스.
야, 한소리 왜 이렇게 들었어?
한손 나이스 한손.
코너 코너 코너. 아, 추워.
준혁이 준혁이.
형이 여기.
경호 경호.
나이스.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영.
옆으로 걸려주고.
와, 씨.
없다 없다. 달라 달라고 말해 말. 형 거. 형 거야.
가, 너가 해. 가자. 오케이. 사이드 잡아줘야지.
에이.
아니야, 진행, 진행, 진행.
진행, 진행.
진행, 진행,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준혁아, 줘. 나이스 헤이. 헤이.
오케이. 형이 해요. 사이드. 우와. 오, 씨.
형 왜 이래 나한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슈팅해요, 형. 슈팅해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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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집중 한번 하자. 집중 한번 하자.
Nice, nice. 집중, 집중.
1, 2, 3, 4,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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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6, 7, 8, 9, 10, 11, 12, 14.
뒤에, 뒤에, 동준아, 뒤에.